안녕하세요. 융합과학교육원과 함께하는 AIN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게 익히는 비지도 학습, 클러스트링 카드 놀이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활동 목표, 목적 및 활용 방법과 놀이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수업의 활동 목표입니다. 카드 놀이를 통해 인공지능이 비지도 학습을 하는 과정을 쉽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비지도 학습이란 학습 알고리즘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는 출력을 미리 제공하지 않고 인공지능이 입력 세트에서 패턴과 상관관계를 찾아내야 하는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말합니다. 비지도 학습이란 무엇일까요? 지도 학습과 달리 비지도 학습은 정답이 없는 데이터가 주어지는 학습 방법을 의미합니다. 인공지능은 주어진 데이터들의 특징을 스스로 파악하고 비슷한 특징을 가진 것들끼리 그룹을 형성합니다. 본 놀이를 통해 인공지능이 분류하고 군집화하는 과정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업의 목적 및 활용 방법입니다. 첫째, 2, 4학년의 저학년, 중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기초 언플러그드 학습을 진행하기에 좋습니다. 둘째, 수학과의 분류하기 기능과 연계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분류란 무엇일까요? 분류란 같은 성질을 가진 것들끼리 종류별로 묶어두는 것을 말합니다. 분류 기준은 어떻게 세울까요? 주관적인 기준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반 친구들을 남자와 여자로 분류, 옷을 색깔로 분류, 사탕을 맛으로 분류하는 것은 괜찮지만 인형을 크다 작다로 분류하거나 옷을 예쁘다 안 예쁘다로 분류하는 주관적인 기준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놀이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 한 사람 당 10장의 카드를 가지고 신호에 맞추어 동시에 카드를 한 장씩 뒤집습니다. 뒤집은 카드 옆에 다음 카드를 놓는 방식으로 카드를 놓습니다. 두 번째로 뒤집힌 카드들을 살펴보고 두 장 이상의 카드가 포함되도록 묶을 수 있는, 즉 분류할 수 있는 사람은 종을 칩니다. 세 번째로 자신이 생각한 분류 기준을 말하고 기준에 부합하는 카드를 모두 가져가 자신의 카드 더미에 합칩니다. 예를 들면 다리가 4개인 동물 같은 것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카드를 모두 잃는 사람이 나올 때까지 놀이를 합니다. 가장 많은 카드를 마지막에 가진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카드 놀이를 할 때 주의사항입니다. 먹을 수 있는 것, 못 먹는 것, 생물, 무생물 등의 무엇 무엇인 것과 무엇 무엇이 아닌 것 등의 분류는 지양하도록 합니다. 다음은 활동 예시 영상입니다. 방금 설명했던 카드 놀이를 예시 영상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먹을 수 있는 거.
하나, 둘, 셋. 하나. 입을 수 있는 것. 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개수가 한 개인 것.
귀여운 거.
셋. 먹을 수 있는 것.
다음은 AINE가 소개하는 2분 AI 윤리입니다. 인공지능 개발의 10대 핵심 요건 두 번째이죠. 여섯 번째부터 10번째 요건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연대성입니다. 다양한 집단 간의 관계 연대성을 유지하고 미래 세대를 충분히 배려하여 인공지능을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윤리적 인공지능의 개발 및 활용에 국제사회가 협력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데이터 관리입니다. 개인정보 등 각각의 데이터를 그 목적에 부합하도록 활용하고 목적 외 용도로 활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데이터 수집과 활용의 전 과정에서 데이터 편향성이 최소화되도록 데이터 품질과 위험을 관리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 책임성입니다. 인공지능 개발 및 활용 과정에서 책임 주체를 설정하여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인공지능 설계 및 개발자, 서비스 제공자, 사용자 간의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로 안정성입니다. 인공지능 개발 및 활용 전 과정에 걸쳐 잠재적 위험을 방지하고 안전을 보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 10번째로 투명성입니다. 사회적 신뢰 형성을 위해 타 원칙과의 상충 관계를 고려하여 인공지능 활용 상황에 적합한 수준의 투명성과 설명 가능성을 높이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